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이범입니다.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패밀리카로 아주 최고의 차량이죠. 신형 카니발입니다. 자, 사 세대 카니발로서 이십일 년 오월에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 완벽한 풀옵션입니다. 자, 카니발 고르실 때 풀옵션을 원하시는데 어디 가서 이거 보면은 뭐 썬루프가 하나 빠져 있고, 뭐 나는 음악이 좋아서 꼭 사운드가 있으면 좋겠는데 크릴 사운드가 빠져 있고, 뭐 그런 경험들 많이 하셨을 거예요. 자, 하지만 이 차는 완벽한 풀옵션입니다. 어디 가서도 이렇게 완벽한 풀옵션은 구하기 힘드실 겁니다. 자, 하부부터 보시고 옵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죠? 뭐 거의 신차급이라 뭐 하나 흠잡을 게 없습니다. 자, 현가장치 앞쪽 현가장치 쪽 구리스 누유되거나 한 부분 전혀 없고요. 부식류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보시면 깨끗하죠? 드럼도 많이 남아 있고요. 깔끔합니다. 자, 가운데 어, 다 가려져 있네. 이거 뜯어서 봐야 되는데. 자, 엔진 쪽입니다. 보시면 누유 흔적이나 그런 부분이 없죠. 전혀 없죠. 이런데 보시면 깨끗합니다. 누유되면은 비치거든요. 사이사이에 비치고 하는데 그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자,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깨끗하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깔끔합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뒤쪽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휠 관리 잘 됐죠. 컨티넨탈 타이어고요. 십구 인치 휠입니다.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반대편 휠 굉장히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 있고요. 마찬가지로 컨티넨탈 타이어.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남아 있습니다. 컨티넨탈 타이어고요. 휠 십구 인치 휠 스크래치 없이 관리가 잘 된 모습이고요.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 있습니다. 휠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자, 차량 내려놓고 엄청난 많은 옵션의 이 신형 카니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오월에 등록이 된 신형 카니발입니다. 구 인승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요. 완벽한 풀옵션. 자, 컴포트 크렐 사운드, dual 선루프, 모니터링 팩, 스마트 커넥트, 드라이브 와이즈, 스타일까지 들어간 신차가 약 사천칠백만 원가량 하는 차량이고요. 신차가 대비 천백만 원가량 감가된 금액으로 자, 가격 공개 먼저 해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차량 가격은요, 삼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삼천육백오십만 원에 판매가 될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완벽한 풀옵션 찾으시는 분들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찾기 힘든 매물이거든요. 외장 색상은 검정색 블랙 바디고요. 내장재는 브라운 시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새들 브라운 색상의 내장재고요. 자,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시동을 제가 모르고 안 켜놨었네요. 자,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아, 굉장히 잘 걸리고요. 소음도 많지 않고 좋습니다. 자, 디지털 계기판에 모니터링 팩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사각지대 카메라를 보실 수 있고요. 키로수는 육만 구천사백팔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육만 구천 킬로미터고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니까 큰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듀얼 선루프 추가 옵션을 해놨고요. 자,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죠. 어우, 차문이 자동으로, 창문이 자동으로 이 실내 공기청정 기능이 있거든요. 누르면 창문이 닫혀요. 아, 좋습니다. 자, 요 드라이브 와이즈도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센서는 여기 이 사이드 미러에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 내비 기반으로 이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운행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이 버튼을 누르면 핸들도 잡아줍니다. 차선도 잡아주고 핸들도 잡아주고 굉장히 좋아요. 진짜 제가 이 차 지금 타고 있는데 굉장히 편합니다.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고 저 운전하는데 장거리 뛰는데 너무나 편해요. 자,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이게 ambient light입니다. 이게 카니발에 있는 ambient light. 자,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그리고 이 유에스비 잭을 이용해서 핸드폰 연결을 하면은 바로 이 내비게이션 화면에 뜹니다. 핸드폰을 컨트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어, 이 정품 내비게이션도 너무 좋지만 핸드폰 뭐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 쓰시는 분들 요 선을 이용해서 잭을 꽂-, 꽂아가지고, 어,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기존에 변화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으니까 기존에 쓰던 거 그대로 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키는 일반 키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뉴 카니발과 올 뉴 카니발과 이 사 세대 카니발이 다른 점이 이쪽에 왼쪽 하단에 전동 트렁크와 뒷문 오토 슬라이딩 버튼이 이쪽 하단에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 기존의 카니발들은 요 상단에 있었죠. 상단에. 자, 썬루프 버튼과 같이 있었는데, 자, 이곳에 없고 왼쪽 하단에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다이얼 기어봉입니다. 전자기어봉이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이렇게 계기판이 바뀝니다. 자, 스포츠로 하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빨리 달려갈 것처럼 아주 정렬의 빨간색으로 바뀌고요. 자, 저는 스마트를 놓거나 노멀, 에코 모드로 이렇게 하고 다니는데 뭐 기호에 맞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통풍 열선 시트가 양쪽에 다 있고요. 핸들 열선 버튼은 이쪽, 그리고 오토 스탑 버튼도 있습니다. 이쪽에 수납 공간이 이전 카니발과는 조금 수납 공간이 달라요. 기존의 카니발은 이렇게 깊게 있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신형 카니발은 뭐 깊게 파여 있진 않고 적당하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뒤쪽 버튼을 눌러도 되고요, 당겨도 되고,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음이 있나 꼭 확인해서 중고차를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뒤쪽 등받이는 전동으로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자, 앞뒤는 이렇게 레버를 올려서 앞뒤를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토 슬라이딩 버튼이 이쪽에도 있어요. 뒷자리에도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통풍 열선 시트가 이 문 쪽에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커튼이, 사이드 커튼이 다 있습니다. 삼 열까지 다 있거든요. 뒤에 한번 볼까요? 이렇게 가서, 자, 이쪽 삼 열까지 버튼 있고, 또 이백이십 볼트도 사용하실 수 있고, 아, 좋네요. 등받이를 좀 누워서 제 이 열에 제가 앉아 있는데 공간도 굉장히 넓고 너무 편합니다. 등코. 자, 뒤쪽에 ambient light 이렇게 양쪽에 있습니다. 손잡이를 당겨도 오토 슬라이딩이 열립니다. 어, 이번에는 당겨서 한번 닫아 볼게요. 자, 자, 트렁크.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죠. 이 밑에 버튼이 있고요. 이걸 누르면 자, 올라오죠. 자, 트렁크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삼, 마지막 사 열은 눕혀놨고요. 짐 이렇게 놓으시라고 거의 인원이 필요하실 때만 쓰거든요. 이거 당기면은 올라옵니다. 그래서 구인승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보통은 이렇게 눕혀서 트렁크 대신 이렇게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자, 이렇게 눕혀놓은 상태고요. 자, 내려오는 것도 이음이 있나, 트렁크 교환을 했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하시고 이렇게. 아, 좋네요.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자, 이렇게 신차가 대비 천백만 원가량 감가가 됐고, 옵션이 완벽한 풀옵션인 이 사 세대 카니발 삼천육백오십만 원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